아, 안녕하세요. 네, 바로 방송 시작할게요. 제가 먼저 반죽기 소개를 해드리고 당근 케이크 완성해보고 궁금한 거 질문하고 답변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여러분들도 저랑 소통하시던 분들이라면 아마 익숙한 반죽기일 거예요. 믹스스타는 스탠드형 반죽기이고요. 크기가 굉장히 아담해서 가정에서 사용하시기 좋은 그런 크기예요. 높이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데 수납하기 굉장히 좋은 높이이고 폭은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정사각형 모양으로 생긴 스탠드형 반죽기예요. 여기는 볼이랑 모터가 분리가 되어가지고 세척하거나 보관하기가 굉장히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뚜껑에 작은 뚜껑을 열고 닫을 수가 있어서 작은 뚜껑을 열면은 반죽 상태를 보면서 재료를 추가하고 넣을 수도 있고, 닫으면은 바깥에 있는 먼지는 차단되고 반죽하고 있는 재료들은 밖으로 튀지 않아서 굉장히 위생적으로 반죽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뚜껑을 열면은 볼 안에 수납함이 들어있는데요. 이 수납함은 이렇게 분리가 돼요. 그래서 수납함을 빼고 나면은 믹싱볼이 바로 나오는 구조인 거예요. 먼저 구조는 이 고무날과 거품기나 비터를 결합해서 반죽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핸드믹서 같은 경우에는 날이 십자로 되어 있어서 이게 맞물리면서 공기를 포집해서 반죽을 하는 원리인데, 이렇게 날이 네 개가 모여있기 때문에 공기를 더 많이 포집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누아즈나 파운드 케이크처럼 버터나 계란에 공기를 많이 주입해야 되는 반죽 같은 거는 거품기를 장착해서 반죽을 하시면 되고, 생크림이나 머랭 같은 거 휘핑하실 때도 거품기를 장착해가지고 반죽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옆에 고무날이 달려있어서 반죽을 주걱으로 굽어주지 않아도 안쪽으로 모아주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 위생적으로 반죽을 하실 수가 있어요. 쿠키 같은 반죽을 할 때는 거품기가 아니라 비터를 장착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 거품기 같은 경우에는 날이 네 개가 모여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공기 포집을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했잖아요. 비터 같은 경우에는 날이 일자로 되어 있어서 공기 포집은 줄이고 재료는 잘 섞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쿠키를 만들 때 이 비터를 사용하지만 스콘이나 파트사브레처럼 버터랑 밀가루를 한 번에 넣고 이 비터를 장착시켜서 작동을 해주시면은 버터가 쪼개지면서 밀가루가 잘 코팅이 돼가지고 그런 스콘 같은 반죽을 할 때도 이 비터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 도우 같은 경우에는 빵 반죽을 할 때 사용하는 액세서리예요. 이 초록 색깔은 안쪽에 붙은 빵 반죽을 떼어주는 역할을 하는 보조 장치인데 이렇게 탈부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식빵 같은 거 만들 때 이 도우 장착해서 믹스스타로 반죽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다 쓰고 나서 보관하실 때는 원래 있던 자리에 넣어주시면 액세서리를 잃어버리지 않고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 사용하고 나면은 이 모든 액세서리들은 다 탈부착이 가능해요. 고무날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떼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부분들을 떼서 모두 손세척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식기세척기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편리하게 세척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 반죽기 같은 경우에는 속도 조절을 영 단부터 육 단까지 할 수가 있어요. 보통 거품형 반죽을 할 때는 사 단에서 오 단 정도로 고속으로 사용하고요. 그냥 재료를 단순히 섞어줄 때는 저속, 빵 반죽을 할 때도 고속으로 보통 반죽을 하는 편이에요. 반죽을 시작하면은 시작한 순간부터 타이머가 올라가요. 몇 분 정도 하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먼저 반죽에 들어가는 모든 재료들은 실온 상태로 모든 온도가 동일할 수 있게 준비해 주셔야 분리되지가 않아요. 계란 넣으시고요. 황설탕이랑 소금도 넣어주시고요. 식물성 오일은 그냥 포도씨유나 해바라기 씨유, 어, 카놀라유 이렇게 향기가 없는 오일들 있잖아요. 특유의 그런 콩 향기가 나기 때문에 가능하면 향기가 없는 그런 오일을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모두 넣어줄게요. 실시간으로 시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네, 오십 초 정도가 지났는데 주걱으로 한번 훑어서 섞이지 않은 부분이 없도록 깔끔하게 모아줄게요. 자, 이제 일 분 삼십 초 정도가 지나니까 색깔이 좀 밝아지신 게 느껴지실까요? 이제 박력분으로 만든 당근 케이크는 좀 더 가볍고 폭신폭신하고 부드러운 식감인데 반면에 중력분은 조금 더 묵직하고 촉촉함이 더 큰 편이에요. 저는 이제 버터를 넣지 않고 식물성 오일로만 사용했기 때문에 식감 자체가 이미 굉장히 가벼운 식감의 그런 레시피예요. 흔히 그 뭐 잇몸으로도 씹을 수 있을 정도의 부드러움이다 이런 표현도 쓰시잖아요. 이제 그런 식감이 되는 건데 전 어느 정도 케이크라고 하면은 씹는 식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포크질을 했을 때 뭉개질 수가 있어요. 사실 이때부터는 반죽이 거의 완성되는 단계라서 재료들이 금방금방 섞이는 편이에요. 그리고 네, 이제 호두도 넣고 골고루 어우러질 때까지만 반죽하겠습니다. 네, 거의 이제 완성 단계라서 조금만 섞어도 탈탈탈탈 이제 미처 섞이지 않은 재료들이 있기 때문에 마무리는 항상 주걱으로 마무리하시는 게 좋아요. 손반죽을 하든 아니면 기계 반죽을 하든 상관없이 마무리는 주걱으로 깔끔하게 어느 정도 완성됐는지를 확인하면서 굉장히 잘 섞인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전부 넣어줍니다.
팬닝할 때 튀어나오지 않게 클립으로 이렇게 일단 묶어주고, 이 유산지는 튤립 유산지라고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당근 케이크 같은 경우에는 당근도 많이 들어가고 호두도 많이 들어가서 짤주머니에 너무 짧게 가까이 자르시게 되면은 반죽이 막혀서 안 나와요. 덩어리진 재료들이 많이 들어간 반죽들은 끝에서 멀리 잘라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가까이 대고 잘랐어요. 네, 팬닝 하실 때는 손으로 눌러서 눌렀다 뗐다 하면서 반죽량을 조절하시되 너무 멀리서 짜시면 안 돼요. 터짐이 이렇게 동그랗고 봉긋하게 솟아올라야 되는데 옆으로 터지거나 갈라짐이 크거나 하는 경우는 좀 팬닝이 잘못된 경우가 많아요. 짤주머니 끝을 바닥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띄워주시고 그대로 눌러서 오른손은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팔부까지만 채워주시면 돼요. 다시 일 센티미터 정도 높이에서 오른손으로 눌러서 쭉 짜서 왼손으로 막고, 이렇게 하면은 딱 여덟 개 분량이 나와요. 바닥에 삼 회 정도 쇼크 줄게요. 이제 이런 꼬챙이를 이용해서 볼을 살살살살 이렇게 눌러주면은 구웠을 때 공기구멍이 뻥 뚫리지 않아서 단면도 이렇게 촘촘하게 예쁘게 구워져요. 그러면 이제 이건 제가 오븐에 넣고 올게요. 그래서 이번에는 기존에 알려드렸던 레시피를 조금 변형해서 요거트 크림을 준비를 했는데요. 음, 네, 이 정도면은 딱 좋은 것 같아요. 왼손으로 빵 잡고 오른손으로 애플코어로 잡고 돌돌돌돌, 어, 이거 바닥에 닿을 것 같은데 하는 느낌 들 때까지 애플코어로 이렇게 넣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생기게 되는 거예요. 짤주머니에 깊게 넣어서 크림 채워주면 멈추고, 여기서 동그랗게 완성 끝 채워주고 올라오면은 여기서 동그랗게 휘핑해서 마무리. 자연스럽게 흘러내린 느낌 주기 위해서 주걱으로 살살살살 탈탈탈탈. 당근이 아니라 타임만 올리셔도 되고 그냥 이 상태로 완성하셔도 되고, 타임 하나 올리는 게 이렇게 시각적으로 좀 예뻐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자, 이렇게 제가 오늘 인스타그램에 올린 똑같은 비주얼의 당근 케이크예요. 예쁘죠? 호두가 들어가서 조심스럽게 잘라야 안 무너져요. 짠! 이렇게 완성됐어요. 어때요? 이렇게 크림을 넣은 게 더 먹음직스러워 보이지 않나요? 뭐예요? 음! 맛있다. 사실 저는 제가 만든 거 다 맛있게 먹는 편인데 이거는 진짜 맛있어요. 짜자자잔. 여러분, 반죽한 거 이렇게 구워졌어요. 음, 잘 익었어, 잘 익었어.
이렇게 쇼크 주고 이렇게 날개가 있어요. 너무 좋아. 그래서 이렇게 바로 올려가지고 짠! 식힘망에 올려서 식혀주시면 됩니다. 위에 있는 당근은 익히신 건가요? 이거는 당근 말랭이에요. 이 밀리미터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 두께로 잘라가지고 오븐에다가 구우면은 이게 수분이 날아가서 쪼글쪼글해져요. 백 도에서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구우시면은 이것도 나름 데코할 때 예쁘죠? 잘라서 먹방 가요. 그래서 이거는 갓 구워진 당근 케이크인데 아직 뜨거운 상태긴 하지만 한번 잘라볼게요. 어, 위에는 되게 바삭바삭해요. 김, 헉, 보였어요? 김 보여요? 단면도 완전 촘촘하죠? 갓 구운 케이크도 맛있을까요? 저는 당근 케이크는 차갑게 먹어야 진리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뜨거울 때는 별로 맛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뭔가 단맛도 좀 덜 느껴져가지고 차가울 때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 당근 케이크는. 여러분들은 식혔다가 드세요. 크림 넣을 때 가운데 구멍 넣는 기구가 없으면 어찌 해야 하나요? 저는 이렇게 생긴 애플 코어러를 사용했는데요. 아마 여러분들 깍지 하나쯤은 집에 있을걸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돌돌돌 하면은 구멍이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깍지로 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이제 이것도 없고 깍지도 없다. 이렇게 사각형으로 이렇게. 오! 되는 것 같아. 되는 것 같아. 오! 오! 깔끔하죠? 돌돌돌돌돌돌돌 최대한 깊게 넣어가지고 돌돌돌돌 하면서 빼요. 짠! 확실히 애플 코어러가 더 깔끔하긴 하네요. 근데 이 정도면은 나름 선빵 아닌가요? 여러분, 우리 수박 좀 보세요. 수박 귀엽죠? 여러분들 벌써 이십이 분이어가지고 오늘 소통 너무 즐거웠고요. 방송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다음에 소금빵 방송할 때 또 만나요. 그거 말고도 심야베이킹 라이브 방송으로 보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디엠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반가웠어요.